곤제역 가정폭력 고소 조언. 가정폭력 피해를 입으신 분은 첫 번째로 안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폭력 상황에서는 즉시 피해를 피할 수 있는 곳으로 대피하고 경찰에 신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특히 폭력이 계속될 경우 보호명령을 신청할 수 있으며 이는 법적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조치를 의미합니다. 이후 피해자는 사건에 대한 상세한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피해를 입은 부위에 사진을 찍거나 폭력에 대한 기록을 남기는 것이 향후 법적 절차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. 법적 절차를 진행하려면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하고 진술을 하는 과정에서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변호사는 피해자에게 필요한 법적 권리를 안내하고 고소를 위한 서류 준비를 도와줄 수 있습니다. 또한 가정폭력은 심리적인 피해를 동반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 정신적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상담을 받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피해자는 반드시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법적 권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이를 통해 가해자로부터의 피해를 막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